연립부등식의 해가 이것 또는 이거라고 나왔죠? 그러면 보세요. 지금 경계가 마이너스 오, 이, 삼, 육 이렇게 네 개가 나왔는데 각각에서 경계값 두 개씩 나온 거거든요. 근데 첫 번째 식에 등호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식에 경계가 이하고 삼이었다 이 얘기예요. 그럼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는 이 더하기 삼에서 오 이렇게 되므로 a는 마이너스 오 바로 찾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영보다 작다. 그러니까 등호가 없다라는 게 포인트예요. 그래서 등호가 없는 쪽의 경계값 마이너스 오랑 육이 요 두 번째 식은 영이라고 했을 때, 즉 방정식의 두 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b는 두 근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오랑 육 곱하면 마 삼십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얼마가 돼요? 네, 마이너스 삼십오가 돼요. 이 번은요. 자, 요 해가 저것과 똑같다라고 했죠. 그러면 지금 두 번째 식에 이제 a는 영이 아니니까 이 차 부등식인데 요게 등호가 있거든요. 요 등호 있는 값의 해가 똑같다라는 거는 어떻게 되는 거죠? 첫 번째 해가 두 번째 해 범위를 다 포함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그냥 요 식의 해가 요 식의 해가 요 식의 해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. 어? 근데 부등호 방향이 반대잖아요. 그러니까 a는 음수가 되겠죠? 그래서 어, 양변을 a로 나누면 x제곱 더하기 a분의 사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a분의 b가 a가 음수라고 했죠? 부등호 방향 바뀌셔야 돼요. 이것이 x제곱 마 사 엑스 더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랑 완전히 똑같은 부등식이 된다 이 얘기죠. 그래서 a분의 사가 마 사니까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일이고요. 그러면 a분의 b가 마이너스 b가 되고 얘가 삼이 되니까 b는 마 삼이겠죠. 그래서 a 더하기 b가 마 사가 됩니다.